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생생중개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20년 3월의 마지막 날. 자, 어제 오늘 손님이 내방이 많으셔서 현장에 좀 나와보질 못했는데요. 오늘 퇴근길에 산골에 있는 농막과 농지 한 필지 접수되어서 사무실에서 25분 거리 달려왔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이 되겠고요. 자, 찐빵마을 안흥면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천천히 오시면 5, 6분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가까운 곳에 치악산 국립공원이 자리하고 있고 해발고도 600이 좀 안 됩니다. 540고지. 자, 남향에 자리하고 있는 농지 한 필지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 되겠고요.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는데 한 60, 70% 이상은 휴경농지로 되어 있습니다. 임야화된 그런 농지 한 필지, 그리고 농지 초입에 6평 농막을 신축을 해서 1년 가까이 주말 주택식으로 힐링 쉼터로 활용을 했던 그런 농막이 한 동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 326평, 그 위에 농막 한 동. 자, 소개해드리는 희망 가격, 자, 1억 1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1억 2천에, 자, 얼마 전에 내놓으셨다는데 1천만 원 또 오늘 조정을 해서, 자, 1억 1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자, 땅은 척박하고, 자, 임야화된 그런 농지라서 농사를 전적으로 짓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고요. 일부는 텃밭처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일부 농지는 있습니다. 자, 정남향에 자리하고 있고 해발고도 540고지. 자, 주변 환경은 보시는 것처럼 간간히 띄엄띄엄 산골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 별장들이 띄엄띄엄해서 10여 호가 옹기종기 거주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간간히 이제 주말주택 별장으로 한 달에 한두 번씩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들어오는 진출입로는 깔끔하게 시멘트 포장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자, 본 토지 안에 있는 6평 농막. 자, 지하수로 지금 물을 사용을 하고 있고, 정화조 시설도 했고요. 그동안 주말주택으로 활용했던 그런 농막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 내에는 수령 3, 40년 이상 된 큰 소나무 3그루가 서 있습니다. 자, 주말 농장, 주말주택으로, 그리고 힐링 쉼터, 자연인 쉼터로 활용하실 기에는 아주 손색이 없는 그런 물건으로 평가가 되고요. 토지 매입하셔서 토종꿀, 토종벌, 벌통을 뒤쪽으로 해서 한 3, 40통 갖다 놓으셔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산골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산천에 꽃들도 많이 피고요. 보름 있으면 이제 꽃들이 만개할 텐데 토종벌 농사하기는 아주 좋은 환경으로 평가가 됩니다.
자, 환경을 아주 청정하고요. 귀농 용지보다는 귀촌, 그리고 주말 쉼터를 활용하는 그런 농막 부지, 농막 터전, 자, 1억 1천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토지 입구에 야외 수전, 수도 뽑아 놓으셨고, 정화조 시설 하셨고요. 야외 테이블도 한 조 갖다 놓으셨습니다. 자, 측량을 오래전에 하시면서 석축을 쌓아 올린 것 같은데, 뒤에 있는 돌담이 있습니다. 성처럼 쌓아 올린 뒷 돌담이 경계가 되겠고요. 경계 안쪽으로 해서 소나무가 세 그루가 지금 서 있습니다. 농막의 뒷부분을 보고 계시고요. 서너 평 정도의 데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파고라 시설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촐하게 지어진 농막, 자, 6평 농막인데 다락이 있어서 복층 구조로 이렇게 지어 놓았습니다. 자, 주방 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한 조짜리 인덕션, 안쪽에 냉장고 비치되어 있고요. 자, 화장실, 욕실 공간입니다. 순간 온수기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왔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 산 쪽에 사각형, 그리고 농막이 있는 부분 삼각형을 붙여놓은 그런 형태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앞쪽 경계는 포장된 도로, 뒤쪽 경계는 돌담이 쌓여져 있는 부분이 경계가 되겠고요. 들어오는 입구로 해서 차량 2대 정도 파킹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톨게이트에서 10분 거리, 안흥 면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5, 6분 거리, 치악산 국립공원, 자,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산골, 정남향에 자리한 농지 한 필지 계획관리지역의 326평입니다. 자, 그 이외에 농막 한 동 6평 복층구조로 지어진 농막시설, 자, 전기 인입되어 있고요. 수도 시설 되어 있고, 정화조 시설 되어 있는 그런 농막입니다. 전기, 전화, 수도 문제 없고요. 통신도 원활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농사를 짓기는 척박해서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1억 1천만 원, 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기 좋고 조용하고 평화가 있던 이 산골에서의 쉼터, 자, 건강을 잃어버린 분이시라면 건강을 찾는 터전으로, 그리고 독서나 공부나 그리고 이제 힐링하고 좀 스트레스가 없는 곳에서 좀 안식할 수 있는, 쉴 수 있는 쉼터로는 충분한 그런 가치가 있는 물건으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033-342-6640번 강원도 횡성 둔내 청춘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편안한 저녁 시간들 맞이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